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소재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은 최근에 칠만 오천 원을 두 번이나 돌파를 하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었죠. 하지만 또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오일선을 이탈을 하는 모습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래 꼬리를 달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칠만 이천오백 원까지 올라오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준다면은 분위기는 다시 한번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우선 최근에 가상, 가상자산 뉴스들 보시면은 우선 국내에는 오늘이죠. 가상자산 과세 유예 뉴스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뭐 비트코인은 우리나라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죠. 그리고 어제는 영국 디지털 화폐 논의 이슈, 그리고 이번 주 전체적인 뉴스들을 살펴보면은 애플 최대 경영자가 가상화폐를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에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을 돌파를 했죠. 지금 또다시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는 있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번 주말에 또다시 수급이 올리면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높죠. 그리고 뉴욕시장의 월급을 가상화폐로 받겠다. 학교에서도 가상자산을 교육을 해야 된다. 이러한 이슈들이 나오면서 가상화폐와 반대로 코스피, 코스닥은 하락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뭐 비트코인 그리고 메인 코인들도 이제 분위기를 전환을 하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이번 주 추가적으로 언제든지 분위기를 전환을 하면서 반등의 흐름은 만들 것으로 보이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 주봉상 흐름만 보셔도 여기서 칠만 원대만 지켜주면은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면서 분위기를 전환을 하는 흐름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박스권 횡보를 안정적으로 해주고 있죠. 그리고 사만 원과 팔만 원을 중심으로 육만 원을 기준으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경우 팔만 원 부근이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오월선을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에도 두 번째 장대 양봉이 시작이 되었던 구간을 유지를 하면서 육 개월 정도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크게 위험한 부분은 흐름은 나오지는 않는 것으로 보이고 오히려 조정 이후에 조금씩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의 흐름이 나오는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칠만 원을 유지를 하면서 분위기를 전환을 해준다면은 다음 주에도 좋은 흐름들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칠만 오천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구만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육만 칠천오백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에이치엘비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알에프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